진짜 역사를 보여준다. 유튜브 책보고 오늘은 압록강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강역을 얘기할 때 빠짐없이 등장하는 그 강 이름 압록강 그리고 두만강입니다. 현재 우리 압록강, 두만강은 백두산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은 압록강, 오른쪽은 두만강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하나의 강 이름을 두 가지 이름으로 부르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죠. 과연 고대 중세의 압록강은 어디였을까요? 과연 압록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여러분께 오늘 그 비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압. 자, 오리압, 갑옷, 갑에 세조. 갑옷을 입은 듯한 오리를 뜻하는 말이죠. 오리압. 그리고 녹은 풀을 녹입니다. 자, 이, 어, 오리가 많이 살고 푸른 강을 얘기하는 건데요. 압록강은. 자, 이 푸른색. 예전부터 우리나라는 이제 신호등을 보면 빨간불 그리고 파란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야, 파란불이다, 빨리 건너자. 요즘 들어서 초록불이라는 얘기도 많이 쓰고 있지만요. 우리나라 예전부터 파란불 그리고 초록불 이렇게 풀을 녹해서 같이 병기해서 이 단어를 부르곤 했습니다. 파란불, 즉 압록강은 오리가 많이 살고 있는 푸른 강을 압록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오리가 많이 살았던 이런 푸른 강, 이 푸른 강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오리가 너무너무 많아서 그 오리로 요리를 했던 그 지역, 북한의 압록강일까요? 그렇죠. 북경이죠. 베이징덕, 북경 주변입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도 오리가 많아서 오리고기를 쉽게 먹을 수 있는 그 오리 앞, 그 다음에 푸른 강이 있는 곳, 푸를록. 자, 우리가 역사책을 볼 때 이 오리 앞, 이 압록강에서 오리 앞을 볼 때 녹자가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자, 물이 더욱더 푸르면 물수변, 삼수변이 좌측에 붙어서 맑을 녹이라고 하고요. 푸를 녹도 같이 씁니다. 자, 압록 두 가지 형태의 한자가 나타나는데요. 맑을 녹을 쓰는 압록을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으면 이성계의 조선시대 때 편찬된 고려사에는 안 나오고 그 이전 고려시대 때 편찬된 삼국사기 삼국유사에 주로 맑을 녹이 나옵니다. 자, 주로 내용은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 때 얘기죠. 아, 고구려의 평양성이 함락되다 해서 자, 압록, 압록이 나오고요. 맑을 녹이 나오고요. 아래 이제 우리나라 각주는 이렇게 나옵니다. 압록책은 어딘지 알 수 없다. 그냥 어디 어디에 비정한다. 또 비정을 한다고 얘기를 하죠. 자, 이렇게 맑을 녹이 나오는 또 지역 한번 보시면 을지문덕이 또 수군진영의 동정을 살피다. 그래서 을지문덕은 돌아보지 않고 압록수를 건넜다. 이렇게 맑을 녹을 쓰는 압록이 나타납니다.
현재 북경 아래쪽에 을지문덕의 문덕 진영이 존재하고 있죠. 자, 또한 이 압록강을 예전에는 압록강이 아니고 압강으로 기록을 하기도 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고려사의 압강으로 주로 오리가 많이 사는 강, 압강으로 기록을 한 것도 있고요. 또한 압록수로 기록을 한 것도 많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시대, 예전에 이제 강이라는 표현은 양자강을 지칭하는 유일명사였기 때문에 삼국사기에는 압록수로 대부분도 많이 표기가 됐습니다. 혼용해서 압록수랑 압록강을 조선시대에 다시 삼국사기를 편집하면서 썼는지는 몰라도 일단은 압록수라는 표현도 많이 나타납니다. 자, 종합해보면 압록강은 이 맑을 녹, 그 다음에 푸를 녹을 병기해서 쓰고 있고, 부르는 호칭은 압록강, 압록수, 압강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삼국시대 때 이 압록강의 위치는 어디였을까요? 고려시대 때 압록강의 위치는 또 과연 어디였을까요? 구글지도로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삼국사기와 고려사 지역명 위주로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요. 자, 보시면 왼쪽에 이제 태행산맥 중심으로 요해 기준으로 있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지금 청하 해서 푸른 하, 황하의 지류가 있습니다. 이 황하의 지류, 푸르다. 그러면 압록이 생각나셔야 되죠. 그 아래쪽에 보시면 현재 지금 자, 황하가 있고 그 지류에 있는데 압록강 도로가 있습니다. 압록강 길이에요. 이 길 이름이요. 네. 압록강 도로가 있고요. 또 오른쪽에도 동평 오른쪽에 압록강 길이 똑같은 게 또 있습니다. 황하가 흐르고 그 주변이 지금 압록강 그 길이 현재 아직까지 존재합니다. 자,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북경 쪽에 보시면 자, 아래쪽에 이 지역명이 이제 신성, 고구려 안동도호부가 있던 신성 지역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고안진이 보이고, 그리고 좌측에 장안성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고구려의 장안성 마을이 존재하죠. 이렇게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저장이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구글 맵을 통해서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신성과 장안성이 있고요. 그리고 좌측을 보면 바로 압자구에서 오리 앞, 오리가 있는 이 자구란 뜻은 이 자는 장소고요. 그 다음에 구하면 도랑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리가 있는 도랑입니다. 이곳을 흐르는 모든 강 다 압록강, 압록수로 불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압록강과 압록수, 그리고 장안성, 그리고 이 북경 위쪽에는 지금도 발해의 진영이 있고요. 대동산, 대동강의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맨 위 유리왕묘, 고구려 이대 왕인 유리왕묘의 진영이 있죠. 이렇게 고구려의 도성, 또한 고려의 서경이 있었던 그 장소의 압록강, 압록수, 황하 주변으로 무수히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제 심양 이 지역에 현재 압록강이 나타나죠. 지금 현재 심양 지역에 압록강이 나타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중국의 바이두 지도를 한번 보실 건데요. 자, 압록하를 찾아보겠습니다. 압록하를 찾으면 또 오리가 많이 사는 푸른 큰 물이죠. 압록하를 보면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이 위치에 존재합니다. 자, 정확히 보면 이렇게 압록수, 압록강, 압강으로 불렸던 오리가 많이 산 이 깨끗한 이 푸른 강은, 푸른 물이 있었던 지역은 현재 북경을 중심으로, 황하를 중심으로 이 황하와 북경 사이에 그 수많은 물의 지류를 모두 압록수, 압록강으로 불렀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고려의 심양왕, 몽고 때 침략을 받아서 심양왕이 되었던 이 고려시대 심양왕 그 부근에 또 압록이 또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조선시대 드디어 현재 지금의 압록강이 대표적인 압록으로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리가 많이 사는 그 푸른 강, 오리가 많이 살던 푸른 강, 우리 민족이 이동하면서 끊임없이 나타나는 이 압록의 위치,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고려시대 무수하게 등장하는 그 압록의 위치, 오리가 아직도, 수많은 오리가 아직도 넘치는 그 압록의 위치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역사 해석의 기본 자질. 역사는 암기가 아닙니다. 역사는 인간 욕망을 투영한 기록. 이제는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의 역사를 다시 쓸 때 역사 해석의 기준점 책보고 있습니다.